안녕하세요. 계곡펜션 사장님께서 멋진 수석을 보여주시네요. 제가 설명을 잠깐 해드리겠습니다. 매화석인데요. 여기 보시면 큰 고목나무에 매화가 이렇게 활짝 피어 있고요. 그 위로는 이렇게 월이 이렇게 떠 있습니다. 큰 고목나무가 표현이 잘 되어 있죠. 천년된 매화나무입니다. 문양석으로 아주 멋지게 이렇게 들어 있고요. 그 옆에는 두꺼비처럼 이렇게 보이는 황호피입니다. 무주에서 나온 황호피라고 그러는데요. 아주 두꺼비 눈도 있고요. 또 이렇게 좌대를 발처럼 이렇게 연출을 하셨네요. 물형석으로 아주 멋지게 보이는 그런 호피석입니다. 수마가 아주 잘 되어 있네요. 이렇게요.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이는 수석입니다. 그리고 뒤에 있는 수석은 골동품 수석입니다. 골통 수석이라고 그러네요. 골통. 그러니까 그만큼 오래되었다는 말인데요. 초크석에서 잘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수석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너무 예쁘게 보이죠? 수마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수마가 어떻게 이렇게 잘 되어 있는지 참 신기하네요. 뒷모습은 벽에 가려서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아주 멋있는 초크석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면 개목처럼 보이는 수석 전시할 때 이렇게 올려놓고 나무가 너무너무 멋있습니다. 이렇게 받침대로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나무인 것 같아요. 여기도 보시면 보십시오. 이렇게 너무너무 우아하게 생긴 뿌리공예라고 해야 되나요? 이렇게 위에 보시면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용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공룡처럼 보이기도 하고, 제가 설명을 하지를 못하겠네요. 너무 아름다워서요. 오석처럼 보이기도 하고요. 청오석처럼 보이기도 하고, 까맣게 보이는데 화면에서는 그렇게 까맣게 보이지는 않네요. 예, 다양한 수석들이 엄청 많습니다. 또 다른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, 여기 옆에 또 멋진 호피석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근육 한번 보십시오. 근육질. 와. 위에서 한번 볼까요? 위에서 보면 이렇게 아주 멋있습니다. 남성미가 넘치는 그런 호피석 같아요. 요게 뒤에 부분도 초코석인데요. 두 가지 색을 가지고 있네요. 전부 다 큼직큼직한 그런 수석들입니다. 정말 이 수석은 이렇게 보면 볼수록 매화나무 밑에서 큰 나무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천년 매화나무, 월, 사람이 그림을 그려놓은 듯 너무 예쁘게 보이네요. 이것 말고도 지금 수백 점이 있는데요. 다 이렇게 제가 오늘 보여드리지는 못해요. 여기도 또 있습니다. 여기도 한번 보시면 보십시오. 자대하고 이렇게 수석과 이것도 청석으로 보이는데요. 청석으로 보이는데 물을 뿌리면 이렇게 오석처럼, 뭐 청오석이라고 해도 될 것 같네요.
변화와 자고리가 너무 이렇게 잘 먹어 있고요. 이 부분을 보면 큰 바위를 보는 것처럼 너무 웅장합니다. 이렇게 보이는 수석들이 수백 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위에 뿌리 공예 위에 이렇게 올려두셨네요. 이 뿌리 공예도 예술입니다. 예술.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수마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거칠게 보여도 너무 수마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단지처럼 보이기도 하고 달마처럼 보이기도 하고 정말 특이한 수석이죠. 여기에는 보면 또 이렇게 꽃들도 있고요. 입석으로 보이는 호피석이 이렇게 있네요. 아, 멋있습니다. 높이가 상당합니다. 이 멀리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입석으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. 아우, 황호피인데 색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이렇게 계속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